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산림청에서 발표한 아주 특별한 혜택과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바로 이 내용인데요. 바로 인구 감소 지역과 관련된 특별한 혜택입니다. 인구 감소 지역이 전국에 89곳이 있습니다. 현재 감소 지역이 89곳으로 지정되어 있는데요. 이 지역에서 있는 분들은 이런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 하면은 산지 전용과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산지를 전용하기 위해서는 특히 제일 기본적으로 가는 것이 경사도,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경사도 외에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그 내용을 한번 볼까요? 특히 인구 감소 지역은 지역 소멸과 이어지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특별한 혜택이 많이 지어주면 아무래도 그 지역이 소멸되는 그런 쪽으로는 많이 지연이 되고 또 막아줄 수 있겠죠. 아주 좋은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인구 감소 지역 산지 전용 허가 기준 완화인데요. 그 내용을 한번 보면은 보통 우리가 공통을 할 때는 산지 전용 허가 기준이 이렇죠. 평균 경사도는 25도 이하로 해야만 우리가 산지 전용을 해서 거기서 주택을 짓건 공장을 짓건 또 다른 시설을 짓건 경사도를 항상 25도 이하로 그렇게 지켜서 전용 허가가 났습니다. 그렇지만은 인구 감소 지역은 기준을 완화했습니다. 이것은 조례로 아주 규정을 해야 되는데요. 지방자치 조례로 평균 경사도가 30도 이하라도 인구 소멸 지역에서는 허가를 해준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특별합니다. 보통 우리가 25도 이하면 되는데 35도 이하도 허가가 된다. 산지 전용 허가가 된다. 그런 말씀이 되겠죠. 이거는 조례로 규정을 해야 된다. 그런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 임목축적입니다. 임목축적이 기본은 우리가 150% 이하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것은 그렇죠. 또 시군 평균의 150% 이하를 해야 되는데요. 이것을 180% 이하로 완화시키겠습니다. 그래서 임목축적 시군 평균의 180% 이하로 그렇게 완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경사도 30도 이하, 임목축적 180도 이하, 180% 이하 이렇게 돼서 상당히 완화됐다. 조건이 완화됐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표고. 표고는 산의 높이죠. 산 높이의 50% 미만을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만에서 산지 전용을 하고 있지 그 이상은 허가가 나지 않았습니다. 산지 전용 시.
그렇지만 인구 감소 지역에서는 60% 미만까지 그렇게 완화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표고와 관련된 내용은 산 높이 60% 미만까지 허가가 난다. 산지 전용 허가가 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지금 허가난 내용의 주약적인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은 30도 이하 가능하고요. 경사도는. 그 다음에 임목 축적은 180% 이하로 가능하다. 그 다음 표고는 산 높이 60% 미만이 산지 전용 허가 기준으로 완화시켜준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구 소멸지구에 계신 분들은 상당히 좋은 혜택을 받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이와 관련해서는 아마 조례로 개정되면서 앞으로 혜택을 볼 거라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건들이 우리가 앞으로 인구 감소 지역의 지방 소멸에 대응하는 그런 정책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저도 들거든요. 많은 또 혜택이 주어져야 되겠습니다. 자, 전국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89곳의 인구 소멸 지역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이렇게 표가 나와 있죠. 부산도 있습니다. 부산 동구, 서구, 영도도 해당되네요. 대구는 남구, 서구, 인천은 강화군, 옹진군, 경기는 가평군, 연천군, 강원도에는 12곳이 있는데 고성군, 삼척시, 양구군, 영양군, 영월군, 정선군, 철원군, 태백시, 평창군, 홍천군, 화천군, 횡성군이 되겠습니다. 충북은 6군데로 괴산군, 단양군, 보은군, 영동군, 옥천군, 제천시가 되고 있고요. 충남에는 9곳입니다. 공주시, 금산군, 논산시, 또 보령시, 부여군, 서천군, 예산군, 청양군, 태안군이 인구 감소 지역으로 그렇게 지정되어 있고요. 전북은 10군데입니다. 고창군, 김제시, 남원시, 무주군, 부안군, 순창군, 임실군, 장수군, 정읍시, 진안군이 되겠네요. 전남은 16군데, 이 상당히 이제 많네요. 제일 많네요. 전남하고 경북이. 전남은 강진군, 고흥군, 곡성군, 구례군, 담양군, 보성군, 신안군, 영광군, 또 영암군, 완도군, 장성군, 장흥군, 진도군, 함평군, 해남군, 화순군이 되겠습니다. 경북은 16군데로서 고령군, 구리군, 문경시, 봉화군, 상주시, 성주군, 안동시, 영덕군, 영양군, 영주시, 영천시, 울릉군, 울릉군과 울진군이네요. 울진군, 의성군, 청도군, 청송군입니다. 경북은 16군데, 경남은 11군데입니다. 경남 거창군, 고성군, 남해군, 밀양시, 산청군, 의령군, 창녕군, 하동군, 함안군, 함양군, 합천군 등 전국의 89곳이 바로 우리가 인구 감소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산림 산지 전용 허가 관련된 그러한 완화된 혜택을 받을 수 있겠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러한 혜택을 잘 활용해서 우리 산지 전용하시는데 잘 활용했으면 좋겠고요. 이러한 것들이 앞으로 또 산림청에서 또 산림 르네상스 시대를 맞이해서 또 산림과 또 산림청과 또 임업인들이 같이 가는 그런 다양한 어떤 완화 또 여러 가지 규제 완화 이런 정책과 부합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제도를 우리 인구 감소 지역에 있는 주민들은 잘 활용하셔서 산지 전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내용들이 발표되리라고 예상이 되고요. 앞으로도 우리 숲마실 TV에서는 그러한 내용들을 잘 활용해서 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숲마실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